안녕하세요. 행순이입니다. 저는 이제 수영 4개월 차가 됐습니다. 수영 처음 시작한 거는 요가를 잘하기 위해서였고요. 제가 어깨 가동 범위가 별로 안 좋고, 그 다음에 햄스트링이 좀 뻣뻣해가지고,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했을 때 수영이 팔도 하고 다리 물장구도 치니까 좀 괜찮겠네 라고 해서 그래서 등록을 한 건데 제 생각에 맞았어요. 근데 3개월 차까지만 해도 아, 햄스트링에 도움이 되는구나, 유연성에. 이렇게 느꼈는데 지금 4개월 차가 되니까 아, 어깨의 그런 향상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를 느끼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잘 안 되던 동작이 그 물구나무 서기였거든요. 그 물구나무 서기는 이 팔의 힘과 어깨의 이 그 힘, 근력과 복근과 모든 게 다 필요한 운동이 그 자세인데, 제가 잘 안 됐던 게 이제 어깨 때문에 안 됐었는데 이제 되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그래서 아, 어깨도 많이 좋아지구나 제꾸라를 경험을 했고, 그리고 제가 이제 눈 스캔을, 눈바디를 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약간 뭐 느낌적인 느낌일 수도 있겠지만 이 round shoulder가 좀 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이 쇄골에 이 정리된 이게 조금씩 조금씩 정리되는 게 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아, 수영 제가 이제 4개월 차가 됐는데 경험한 바로는 수영은 이 아랫배 들어가는데 진짜 좋고, 그리고 어깨 정리하는데 진짜 좋다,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최근 들어서 흥미가 생긴 게 있는데, 수영을 하니까 이렇게 막 노출되는 옷들이 있잖아요. 수영복을 이제 입잖아요. 그리고 갑자기 태닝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이 까무잡잡한 피부에다가 뭐 건강미 있는 그런 피부에 딱 스포티한 그 수영복을 딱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그 수영복에 사진 찍는 그 모델들도 약간 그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 1회 받아온 겁니다. 그래서 체험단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건 5회 정도 준대요. 5회를 준대요. 그래서 제가 한번 5회 받아보고 어떻게 변했는지 그것도 한번 영상으로 <laughs> 남기겠습니다. 그러면 수영 4개월 차 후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